안녕하세요. 네, 돌아온 만두 선생의 제 첫 번째 강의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모든 강의에 앞서서 지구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해요. 이제 흔히 말해서 막 한반도의 역사 이렇게 말하면 뭐 이제 우리나라에 있었던 국가들의 역사를 보면 뭐 고조선, 뭐 이제 뭐 마한, 뭐 동해 옥저, 뭐 삼한, 뭐 이제 뭐 동해 옥저, 뭐 부여 있었던 그 시기부터 해서 뭐 삼국시대, 뭐 그렇게 해서 삼국시대, 그리고 뭐 남북국시대, 고려시대, 조선시대, 대한제국시대 이렇게 해서 뭐 일제강점기, 그리고 지금 현대, 이렇게 한반도의 역사도 이렇게 분류를 하듯이 지구 전체의 역사도 사람 이제 우리 고생물학자나 뭐 지질학자들이 그 시기를 나눠서 이름을 지어줬었어요. 이 46억 년, 총 46억 년 되는 지구 역사를 어떻게 나눴는지, 나누고 있고 그걸 어떻게 분류를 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해 볼까요? 이거 은근 뭐 알아도 쓸모 없는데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밥벌이 하는데 쓸모 없거든요. 진짜 이거 뭐 종사하는 사람들 아니면. 그래도 말해볼게요. 그냥 알고 있으면 좋잖아. 그리고 뭐 아마 지구과학을 공부했던 사람이거나 뭐 지질학을 공부했던 사람이거나 뭐 지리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던 사람이면은 뭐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내용도 있을 거예요. 일단은 내가 총망라해서 이번 영상에서 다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. 먼저 총 4개의 누대로 나눌 수 있어요. 이걸 어떻게 나누냐? 이렇게 나눠요. 총 4개의 누대로 나누는데 고생물학에서는 이 세 시기는 그냥 뭉뚱그려서 선캄브리아대라 해요, 그냥. 왜냐면 이때 유의미한 뭐 생물체의 뭐 갑작스러운 대폭발이나 갑작스러운 뭐 진화 이런 건 없었고 이때 생명체가 생기긴 했어요. 생기긴 했어. 딱 이 시기에 원생누대 이제 말기에 뭐 해파리 같은 기본적인 강장동물들 생겼고 뭐 에디아카라, 뭐 동물군이라고 있어, 여튼. 그래서 이 마지막 시기를 뭐 에디아카라 기라고 합니다. 뭐 여튼 뭐 이런 동물들이 막 기본적인 이제서야 다세포가 된 그런 생물들이 이제 이때 6억 년 전에 생긴 거예요. 여튼 명왕누대는 우리가 지금 금성이나 화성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생명체가 살 수 없는 환경이잖아요. 특히 금성 같은 환경이었다고 합니다. 대충 이제 비유를 하자면 조산활동이 일어나고 이제 바다가 막 생기는 그런 시기였어요. 명왕누대가. 이때가 46억 년 전부터 39억 년 전쯤까지였어. 그리고 시생누대, 이제 슬슬 바다가 형성되고 이런 이제 우리가 아는 지구의 모습을 띠게 되는 이 시기였죠. 이 시기가 이제 39억 년 전부터 25억 년 전쯤이라고 합니다. 이 정도까지를 시생누대라고 보고 있고, 원생누대가 이제 25억 년 전부터 5억 7천만 년 전까지. 이제 이거는 약간 학자들마다 다른데, 뭐 어떤 동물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뭐 학자들마다 다른데, 뭐 5억 5천만 년 전 대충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뭐 여튼 이쯤 5억 5천만 년 전쯤까지, 이때가 딱 이제 선캄브리아 되었다, 원생누대였다. 그리고 뭐 어떤 책을 보면 아마 이 시기를 합해서 시원생대라고 하는 책들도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시원생대가 선캄브리아대다 뭐 이렇게 설명하는 책도 있을 건데, 뭐 맞는 말이기도 하고 뭐 틀린 말이기도 한데 대충 70% 맞다고 생각하면 돼요. 이 시기는 생명체가 없던 시기였어요. 그래서 대충 이 시기를 뭐 생명체를 설명할 때 예를 들면 뭐 시원생대라 설명했다 이러면 뭐 꼭 틀린 말은 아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시기를 그냥 시생대 원생대를 뭉뚱그려서 설명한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. 뭐 여튼 선캄브리아대는 이렇게 길었어요. 기니까 지질학 입장에서는 이렇게 네 개로 나뉜 거예요. 이 시기들이 너무 압도적으로 길어요. 현생 누대도 겁나 옛날이, 그러니까 이제 지금을 포함하긴 한데 그래도 5억 5천 년 전쯤에 시작했으면 5억 5천 년도 엄청 옛날이죠. 근데 46억 년 전체로 봤을 때는 짧은 기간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 46억 년 전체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 현생 누대가 그렇게 긴 시기가 아니기, 오래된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는 거고, 생명체들의 이제 발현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시기가 너무 쓸데없이 긴 거예요, 그냥. 그리고 다시 지웠다가 할게요. 이 현생 누대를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현생 누대는 크게 아는 고생대. 이거는 이제 학교 과학 시간 때 공부했던 거 안 까먹으면 뭐 기억이 새록새록 날 거예요. 이렇게 세 시기로 나눠요. 크게. 고생대, 중생대, 신생대. 보통 이렇게 시기를 나누는 그 기준이 뭐냐면 그 지층의 형태도 기준이 될 수 있지만 어떠한 대멸종 사건을 기준으로 두고 이제 뭐 이제 전체적인 생, 환경의 이제 지구 환경의 생태가 크게 바뀌었을 때를 기준으로 나누거든요. 아니면 혹은 생물체들이 갑작스레 막 분화하고 많이 생긴 시기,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그 시기들을 나눠요. 일단은 고생대 때, 고생대는 6가지 시기로 나눠요. 먼저 캄브리아기. 그러니까 방금 명왕누대, 시생누대, 원생누대 다 합쳐서 뭐라 했죠? 선캄브리아대라 했죠. 그러니까 이 캄브리아기의 이전 시기, 앞선 시기라 해서 선캄브리아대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오르도비스기. 근데 이거 이름 굳이 다 외울 필요 없어요. 왜냐하면 뭐 이런 거 외워가지고 뭐 어디다 써먹게. 실루리아기 외워주면 좋죠. 학생들 열심히 해서 외워주면 좋지. 그리고 데본기, 석탄기, 그리고 마지막 페름기. 그리고 이름 기준들은 보통 이 지층들이 주로 나타나는, 뚜렷하게 나타나는 지역 이름을 기준으로 하는 경우가 많고, 데본이랑 페름은 이제 지역 이름이에요. 이건 뭐 내가 알기로 영국인가 그럴 거고, 데본이. 페름이 이제 러시아에 있는 지명이에요. 뭐 그 지층의 이제 특징이 잘 나타나는 구간, 혹은 그 지층이 먼저 발견된 구간을 기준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, 뭐 일단 뭐 데본이랑 페름은 내가 알기로 지역 이름이고, 이제 석탄기는 왜 석탄이냐 알겠지? 이 시기 때 지층이 이제 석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석탄기라고 부르는 거예요. 뭐 여튼 넘어갈게요. 그리고 중생대는 트라이아스기, 우리 다 아는, 영화로 다 아는 쥐라기, 그리고 마지막 백악기. 이제 세 개의 시기로 나눠요. 그래도 오래될수록 더 길어. 그러니까 고생대가 엄청 길었어요. 고생대는 이제 뭐 견해마다 다른, 나 5억 7천만 년 전후로 잡을게요.
5억 7천만 년 전부터 한 2억 5천만 년 전까지. 그러니까 이것도 학자마다 견해가 달라요. 뭐 2억 3천만 년 전까지를 고생대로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. 네. 그리고 트라이아스기는 뭐 이제 중생대는 시작을 뭐 2억 3천만 년 전부터, 이것도 뭐 5천만 년 전부터라 보는 사람들도 있고, 그리고 이건 확실해. 6,500만 년 전까지. 그리고 신생대는 이제 6,500만 년 전부터 지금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. 신생대도 이제 세 개의 시기로 나뉘어요. 원래 두 개로 나눴었는데 어떻게 나누냐 이건. 원래 제3기가 있, 3기, 제4기로만 나눴어요. 근데 제3기를 이제 두 개로 나눠요. 고제 3기, 신제 3기. 그러니까 이때 너무 이제 고제 3기가 끝날 무렵부터 포유류들이 거대화가 됐었어요. 그래서 생각보다 고제 3기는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포유류의 시대라고 보긴 좀 어려웠던 시기였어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. 그래서 이때 이 두 가지 시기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생태나 이런 것들이 지금 다시 나눈 거예요. 고제 3기는 이제 또 뭐 세 가지 새로 나뉘어지고, 신제 3기는 두 가지 이제 세기로 나눠지고, 제4기 역시 두 가지로 나눠져요. 어떻게 되냐? 고제 3기는 팔레오세, 이걸 또 팔레오기라고도 합니다. 이 시기를 네오기라고도 하고, 이제 팔레오가 오래됐다는 뜻, 그리고 네오가 새롭다는 뜻이에요. 뭐 그렇게 대비하면 각이 나오죠. 일단 팔레오세, 그리고 에오세, 올리고세, 다 뭔가 시작을 뜻하는 그런 말들이 많아요. 이건 제일 오래됐다. 에오는 새벽이라 뜻이에요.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에오스라는 여신이 있어요. 그게 새벽의 여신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다 보면 알겠지만 고생물들 이름이나 뭐 이런 시기들 보면 알겠지만 그 학자들이 옛날 이제 고생물학을 처음 이제 창시하고 접한 학자들이 이제 그때 라틴어랑 뭐 이런 그리스어가 유럽에서 대세였기 때문에, 아, 이거 쓰면 존나 유식해 보이잖아. 이름도 멋있고. 그래서 이제 이런 이름들을 다 붙였고, 지금도 이제 다 보면은 그리스식이나 라틴어식으로 그 생물들, 새로 발견되는 생물들 이름을 다 지어요. 여튼 그리고 마이오세, 이 신제 3기에는 마이오세랑 그리고 플라이오세.
그리고 제4기는 이제 플라이스토세. 그리고 홀로세. 홀로세는 지금 현재로 두기도 합니다. 뭐 이제 뭐 홀로세를 또 따로 뭐 현세 이렇게 둬가지고 현세를 뭐 이제 문명시대 뭐 이걸 선사시대, 아 이제 아 선사시대, 역사시대를 이제 현세라고 하기도 하는데, 그리고 이전을 뭐 홀로세 이전 시기를 다 선사시대라고 뭐 표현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, 이건 이제 그 역사학자들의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플라이스토세라고 적었는데 이게 우리가 아는 그 빙하기예요. 지구에서 가장 최근 있었던 빙하기. 이때 뭐 매머드, 뭐 맘모스라 하죠. 뭐 검치호 이런 애들 살았던 그 시기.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아이스 에이지 그 시기. 그 시기를 플라이스토세라고 합니다. 뭐 이렇게 다 정리를 해봤는데요. 강의 끝나기에 앞서 이제 고생대부터 시작된, 고생대부터 이제 현생 누대에 있었던 5가지 대멸종이 있어요. 그게 뭐냐? 이제 그걸로 또 이 기준들을 나누는 건데, 일단 고생대의 시작은 뭐냐? 캄브리아기잖아요. 이거 뭐 멸종 전에 이제 설명하는 건데, 이때 캄브리아기의 대폭발이라고 있었어. 왜 대폭발이냐, 뭐 핵이 폭발했냐 이런 게 아니라 이때 다양한 생물 종들이 탄생해서 막 퍼지기 시작했어요. 이제 뭐 우리가 아는 모든 뭐 생물들 있잖아. 뭐 곤충, 뭐 절지동물, 뭐 강장동물, 뭐 이제 뭐 해파리 강장동물, 뭐 이제 뭐 해삼, 멍게, 뭐 이런 애들, 뭐 불가사리 이런 애들, 뭐 이런 모든 문들이랑 강들이랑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이때 생겼고, 이때 캄브리아기 때 최초의 어류, 원시 어류가 생겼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어요. 뭐 대충 이 시기는 뭐 넘어가고, 뭐 일단 페름기 때, 아 데본기 때 먼저 대멸종이 한번 일어나요. 이게 첫 번째 대멸종, 멸종이 한번 일어납니다. 그리고 이게 끝나는 고생대의 마지막 페름기 때 대멸종이 일어나요. 근데 이게 제일 역대 최악의 대멸종이었어요. 생물종의 뭐 96%가 멸종했다는데 이걸 비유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어벤져스에서 타노스가 이지랄 해가지고 이지랄해서 그 지구 개체수의 반을 줄이잖아요. 근데 이건 개체수 반이 아니라 뭐 96%의 생명이 앗아간 게 아니라 종이 96개가 싸그리 없어진 거예요, 그냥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람 자체가 다 없어진 거예요. 그 타노스가 이지랄 했을 때는 그 사람 중에 반이 없어진 거냐. 그럼 종이 멸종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이거는 더 스케일이 컸던 거야. 그거랑 비할 바가 안 되게. 50%, 96%의 생물의 목숨이 없어진 게 아니라 이 퍼센티지는 이 종이 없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다 없어졌다 보면 돼요. 그냥. 여기 남은 4%의 종만 남은 거예요. 근데 이 4%도 엄청 그냥 적은 거냐. 진짜 개미 군락이 다 싸그리 없어지고 그냥 여왕개미 한 마리만 남아서 다시 시작하는 거랑 다름이 없는, 뭐 비유를 하자면은 그런 거나 다름없는 거예요. 진짜 그냥 70억 인구 중에 타노스가 이지랄하면 35억이 남겠죠. 근데 이지랄 했는데 그 70억 싸그리 멸종한 거예요, 그냥. 그렇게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수치예요. 이거는 나중에 내가 역대 최악의 멸종을 한번 설명할 거예요. 그리고 하늘도 무심하시게 트라이아스기 끝날 때 한 번 더 있어요. 근데 이 멸종 때문에 덕분에 어찌 보면 공룡이 이 멸종을 기점으로 거대해지고 이제 지구의 핵 인싸가 되기 시작한 거야. 공룡이 이때부터 갑자기 막 갑작스레 생긴 게 아니에요. 막 갑자기 막 중생대 되자마자 뭐 공룡이 막 이렇게 지구를 지배하지 않았어. 이 두 번의 멸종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살아남았던 애들이었기 때문에 이 나머지 두 시기를 살았던 게 공룡이야. 그리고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대멸종 하나 있죠. 이게 뭐냐? 이제 KT 대멸종이라고도 하는 그 운석 충돌로 공룡들 다 멸종한 거. 뭐 이런 이 마지막 멸종이 있어. 다섯 번째 멸종. 하나 빼먹은 것 같은데? 아, 잠시만, 하나 빼먹은 것 같은데 잠시만요.
아, 한 번 있다. 내가 빼먹은 게 있어. 오르도비스기랑 실루리아기 사이에 이게 첫 번째 멸종이에요. 이때도 해양 생물종 50% 정도가 멸종했어. 이때는 근데 거의 육지에 진출한 동물이 없었어요. 실루리아기 때 우리가 아는 곤충이나 그런 전갈, 거미 같은 거 조상격인 이제 절지동물이 실루리아기 때 맨 처음 진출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때 이제 해양 생물들밖에 없었던 그런 환경이었는데 뭐 전체 해양 생물 종의 50%가 멸종했다고 하는 또 첫 번째 시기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, 그러니까 이걸 비유를 하면 되겠네. 이건 이제 타노스가 이렇게 해서 50 딱 반이 없어진 게 아니라 살아있는 생물의 반이 없어진 게 아니라 종의 50%가 없어진 거면 한 대충 한 90% 뭐 거의 뭐 10중 8구 다 죽은 거예요, 이거는. 뭐 이것도. 이때 캄브리아의 대폭발 때 있었던 그 생겨났던 많은 동물들이 이때 또 멸종을 했었겠죠? 우리는 이 5개의 멸종들을 다 살아남은 존재의 후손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 5번의 대멸종을 다 버틴 거야. 어찌 보면 대단한 거지. 그러니까 오늘은 다들 이 대멸종들도 버티고 이 46억 년 동안 계속 46억 년 전에 생물체가 있지 않았지만 여튼 대충 뭐 6억 년쯤 되는 이 시기 동안 버텨준 우리 조상님들한테 감사했으면 좋겠어요. 이번 설날 때는 좀 생각 없이 그냥 그 돈, 세뱃돈만 생각하고 막 그런 거 하지 말고 좀, 몇 억 년 전에 살았던 우리 조상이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요. 유전자 남겨줘서 고마워. 내가 당신들 덕분에 지금 잘 먹고 잘 살아요. 뭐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난 진짜 그냥 여러분 다 요새 경기도 안 좋고 힘들고 막 다 한데 그래도 태어났다는 거는 축복인 것 같아요. 특히 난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거는. 그러니까 난 이런 시기들을 다 겪고, 모진 이런 멸종들 다 겪고 그랬는데, 응? 또 엄마 아빠 만나가지고 기적적으로 만나가지고 나란 존재가 태어났잖아. 그러니까 좀 인생에 이제 좀 더 긍정적이고 좀 감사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. 이건 나한테도 하는 얘기예요. 뭐 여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. 뭐 나중에 또 이거는 뭐 라이브 방송을 하거나 이럴 기회가 있을 때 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 네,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